안녕하세요. 해원이와 의사선생님의 해원이
의사 선생님,
이에요. 오늘은 달고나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.
달고나 세트예요.
하나 만들어요. 뜯어볼까요?
설탕, 소다, 성냥.
근데 아마도 의사선생님 이거 다 하고 여기 올려놓는 곳 있잖아요.
어,
거기를 기름지게 해야 돼요. 이게 국을 내려놓고 너무 빨리 하면 눅눅해서 안 되고 한 이십 초 아니면 조금 식을 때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누른 다음에 또 이렇게 모양을 대고 또 누르고. 설탕이 완전히 녹으면 소다 소량을 넣, 넣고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세요. 소다 설탕 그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소다 여기 있어.
빨리요.
이게 노란색이 돼야지.
아니 이거 베이킹소다 넣고 그렇게 해야 노란색이 되는 거예요?
그래?
네! 맨 처음에 이 색깔이 정상인 거예요.
소다 조금 넣어봐, 그럼.
이 정도요?
응, 넣어. 됐어.
이거 봐, 이제 색깔 됐죠?
우와.
아, 근데 양이 너무 많다. 아, 이거 빵이에요!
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어.
달고나 빵! 이소다 아시죠? 그거 여기 내려놓고 좀 이십 초 있어요. 빨리요!
눌러.
됐다. 그리고 이걸 대고 다시 눌러.
돼. 됐어.
됐다.
여러분, 첫 번째, 저희들의 첫 번째 달고나.
의사 선생님도 해요. 근데 여기 바늘이 없잖아요. 됐다! 성공! 저 이제 반대쪽 해야 되는데 갑자기 팍 하면서 세모 성공이에요.
어디가? 와, 성공, 세모.
성공! 입에서 샤라락 녹아요.
음.
안 탄 쪽 먹어야지. 여기 테두리가 안, 안 타. 음! 맛있다.
녹기 시작했어요.
음, 바닥 달라붙기 시작했어. 이거 진짜 손에 일단 힘이 좋아야 해서 계속 받쳐야 되고 저일 때 팔이 아파요. 됐다.
됐어. 팍. 눌러.
제가 너무 꽉 눌러서 그래. 맛은? 음! 원래 달고나 맛이에요. 원래 달고나처럼 너무 달아요. 실패. Oh my god. 여기 다리 하나가 부서졌어요. 음. 그래도 상당히 재밌네요. 집, 집에서 가족들과 사서 해, 해보는 걸 추천해주세요. 여러분 그럼 여기서 안녕할게요. 안녕.